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번 부솔고입니다. 오늘은 남양산FC 울산 학성초 3위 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리고 전체 양산 축구 페스티벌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6학년만 하는 걸로 그렇게 선수 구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현준이 패스가 너무 좋아졌죠. 갈수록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현준이 실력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파울하는 장면이죠. 두 명이 굳이 저렇게 뒤에서 밀면서 거둘 필요는 없었는데, 지한이가 무리한 파울이죠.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가기만. 지금은 두 명 사이이기 때문에, 굳이 저런 파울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차는 거 보면 요즘에 네이마르가 유행하죠. 그렇게 찼는데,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막을 뻔했는데, 아쉽죠. 지금, 사이드에서 공을 잡고, 어디로 줄지 하다가 그대로 던져줍니다.
잡아야
좀 길었지만 골키퍼가 걷어냅니다. 좋은 패스였습니다. 코너킥 맞고 튀어나온 거.
됐다.
현준이가 어떻게 할지. 잘 돌았습니다.
좋아.
그리고 보고 슛! 패스. 지금 도는 동작이 너무 좋았죠. 하다 보니까 3명, 2명 수비수, 2명 공격수 자체를 다 시선을 저쪽으로 돌린 다음에 반대쪽 보고 정확하게 패스.
안으로.
조금 이제 먼 거리라서 공이 와서 떴지만,
Nice! Nice! Nice!
보면 공이 이제 멀리서 오다 보니까 공이 바운드 되면서 첫 번째 터치가 공이 떴지만 수비수가 달려오는 거 보고 살짝 오른쪽으로 꺾은 다음에 그대로 슛 찬스죠. 잘 맞으면서 골키퍼 오른쪽으로 골이 들어갑니다. 1대1 동점. 현준이가 패스가 좋았죠. 근데 저 하이파이브 할 때도 현준이도 같이 모였는데 좀 같이 하이파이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패스 너무 좋았죠. 그리고 오른쪽에서 그대로 지금 보면은 수비가 미드필드 사이에서 사이로 또 뒤로 돌아오는 진호한테 정확하게 패스. 지금 보면 잡은 상태에서 오른발 쪽으로 공을 갖다 놓고 왼쪽에 수비가 달려오니까 당연히 이제 오른쪽에서 차는 데에 대해서 방해를 안 받겠죠. 그대로 슛. 또 단숨에 초반에 1실점해서 걱정했는데 바로 두고 보려면 2대1 역전합니다. 나이스.
정음이랑 진우가 둘이서 많이 호흡을 맞춰서 골을 많이 넣으면서 세레머니를 같이 많이 하죠. 아, 지금은
아, 저런 걸 진짜.
이게 순간적으로 2대1 해가지고 멋진 골을 넣었는데 남양산 FC의 가장 단점이 되게 쉽게 실수에 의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실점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뭐 지금은 뭐 입이 10개라도 할 말 없는 플레이죠. 예. 뒤로 뺐을 때 수비가 달려오기 전에, 가까이 오기 전에 빨리 볼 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자, 사이드로 다시 열어주죠. 1대1 찬스 안 하고 그대로 올려줍니다. 아, 흐른 공 드리블. 예. 아, 드리블.
야, 얘들 뚱뚱하네, 근데.
아, 제껴. 여기에서 바로 패스해야 된다. 또 한번 또 줬죠.
아,
그러다 보니 약발에 걸려가지고 코너 됐지만, 예, 아쉬웠죠. 아, 지금도 정음이한테 줬으면 되는데 무조건 이제 골대로 당하고 땅을 보다 보니까 조금 시야가 넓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까비, 까비. 됐다.
아, 잘 지켰죠. 하지만 사이드로 많이 갔는데 그래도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코너킥 거 그대로, 아, 앞에 수비수 맞고 좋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아, 드로잉이고 하면은
아! 아, 까비. 아, 주력이 안 된다.
우리 공인데 저게 패스가 잘못되다 보니까 아, 지금은 파울이 맞죠. 파울이 맞는데 심판이 안 불었습니다. 지금 다리 보면 디딤발 쪽을 건드렸죠. 다행히 이제 심판이 파울 안 불었지만 파울 불었으면 페널티킥이죠. 지금 그냥 골라인 아웃으로 처리했습니다. 저 심판이 그때 질 때 조금 다른 판단을 좀 안 좋은 판단을 내려가 졌던 그게 있어가지고 보상하는 심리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음이 움직여줘야 돼. 혼자잖아. 3명이나 있는데.
아, 지금도 보면 정은미가 약간 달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옆으로 좀 붙어줬어야 되는데 아쉽죠. 아, 지금 볼이 흐릅니다. 아, 지금도 보면 아, 골대 맞았는데 수비할 때 헤딩으로 방향을 돌리기보다는 헤딩으로 골키퍼한테 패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등지고 가슴으로 한 다음에 뒤로 살짝 줘도 됩니다. 아, 지금 같은 경우는 헤딩을 못했죠. 아, 지금 6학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남양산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 승리를 위해서 베스트 멤버를 가동하는 것보다는 여러 선수들이 축구를 조금 이제 경험하면서 서로서로 재미를 느끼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취지에서 여러 선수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정음이 뒤꿈치를 계속 차니까 열받아서 정음이가 보복성 반칙을 했죠.
따닥 붙어서 약간 공 안 빠지나갈 정도 좀.
지금도 보면 벽을 너무 이제 골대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너무 갔죠.
지금 너무 오른쪽 간 거 아이가?
그러다 보면 니어 포스트 쪽에 골이 들어갈 확률이 높죠.
아까 너무 오른쪽 갔다.
지금은 이제 제대로 섰습니다. 네, 수비 맞고 튀어나온 거 앞쪽으로 지금도 보면 서가지고, 아, 연결 좋았습니다. 그대로, 와, 위험한 순간이었죠. 롱킥. 아, 헤딩으로 뒤로 잘 빼줬습니다. 그대로 슛!
해트트릭이다!
아, 아깝습니다. 세 골 해트트릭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위험합니다.
아,
위험합니다. 하지만, 아, 다행입니다. 아, 이 친구도 제가 5경기 보는 동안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 처음 보는 친구입니다.
무조건 터치하려고.
지금 같은 경우도 헤딩하지 말고 가슴으로 트래핑했으면 되는데, 아, 지금 왼발, 예.
오른쪽 간다.
이 친구도 이 경기 처음 봅니다. 왼발을 쓰긴 쓰지만 몸이 조금 덩치가 있어가지고, 예, 조금 느린 편입니다.
와, 잠시만.
조금 준 거, 아, 약간 공이 높았죠. 그리고 돌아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정미가 약간 좀 가까이 가줄 필요가 있는데 그냥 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수비 2명, 3명이 붙다 보니까 조금 이제 골이 잘 통과하기 힘들어. 아, 지금 위험했죠.
나이스, 나이스.
약간 지한이가 망설였는데 다행히 골이 안 들어갔습니다. 정음이, 아, 섰다가 하는 거. 하지만 패스가 좀 이상했죠. 하지만 다시 커팅해가지고 패스. 그리고, 아, 지금도 뭐 연결되긴 됐지만 지금도 보면 골 수비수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오기 전에 좌측이나 우측으로 치려고 해야 됩니다.
아, 또 1대1 나왔다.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렇게 해야 패스 플레이가 조금 빨리빨리 되는데, 아, 지금 헤딩으로 걷어내고, 아, 위기 상황. 아, 지금 연결된 거 뺐죠. 정음이, 아,
아, 경고.
이거 좀 위험한 플레이죠. 근데 저런 것도 정음이가 조금 더 빨리 처리해서 살려서 나가는 방향을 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아,
파울로 끊기기보다는 조금만 더.
씨, 저랑 역습이.
아, 위험합니다.
그렇지, 끝까지 붙어줘.
아, 정음이 많이 뜁니다. 정음이 위치가, 예, 공격, 아, 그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8명 8대 8이라서, 예, 공격도 해야 되고 수비도 해야 되고 상당한 체력을 요하는 그런 포지션이죠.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근데 이게 지금 8대 8이라서 그렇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예, 큰, 예, 경험이 될 겁니다.
오른쪽! 아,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오른쪽을 그 전에 줬어야죠.
아,
근데 그거를 주지 않고 접어서 돌아서 하다 보니까, 예, 다 이제 수비들이 자리를 잡다 보니까 패스할 데 없어. 지금도 넘어지면서 패스. 아, 위협적이었죠. 튀어나온 거. 아, 막았습니다. 그대로 슛!
슛!
아, 지금도 보면 이렇게 쳤을 때 스텝을 밟아가지고 바로 슛을 때렸으면 되는데 이제 슛을 때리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한번 치죠.
아, 까비.
그러면서 각도 잡히면서 슛이 들어가죠. 약간 전부 다 이제 조금 빨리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인데.
튀어나온 거는 그대로. 지금 골키퍼가 끝까지 가서 헤딩까지 했는데 다시 날라오는 거 밀어넣고 다시 정음이 살짝 돌려준 거 사이드로 밀어줍니다. 지금도 정음이가 약간 가까이 가주면 좋죠.
바로!
슛!
그렇지!
아, 이렇게 빗나가더라도 바로바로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와. 그래, 저거 때리는 거야, 축구는.
아, 이렇게 경기 종료하고 수고했습니다.
저쪽 보고 저쪽. 구독, 구독. 구독 좀 해주세요.